드넓은 남해 바다, 그 위로 보석처럼 박힌 삼백육십오 개의 섬들이 있습니다. 늘 바다에서 그리고 섬에서 시작되는 여수의 이야기. 고립이 아닌 아름다운 바닷길로 이어지는 여수의 섬들. 그 섬 속으로 들어가 봅니다. 다음으로 여수섬 여행에서 빠질 수 없는 유명한 섬으로 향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여행메이트 정세윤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여수 돌산 신기항인데요. 오늘은 여수의 아주 매력적인 섬 금오도로 떠나볼까 합니다. 이렇게 생선표도 가지고 제가 지금 이곳 페리를 타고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여수 돌산도에 이어 두 번째로 큰 섬인 금오도. 금오도는 신기항에서 배로 약 이십 분 거리에 있는 여수를 대표하는 유명 관광지인데요. 그만큼 늘 찾는 이들이 많습니다.
야, 여기는 지금 이제 신기항에서 돌사, 어, 금오도로 가는 배 아닌데요. 지금 주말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저도 오늘 여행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요. 지금 출발해 볼게요.
푸른 바다 위 섬섬 떠있는 섬들을 보며 금오도로 가는 길. 여정의 시작부터 설레는 뱃길입니다.
와, 바다라 그런지 바람이 엄청 센데요. 저기 뒤에 보이는 섬이 금오도인가 봐요. 금오도가 어, 그 거북이를 닮았다 해서 금오도라고 한다는데요. 이렇게 지금 이제 하선 준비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천천히 내려서 이제 섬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숲이 무성하게 우거져 검게 보인다고 하여 거무도라고 불렸던 섬. 금오도는 과연 어떤 매력을 품고 있을까요?
자, 제가 이제 섬에 도착을 했는데요. 저는 오늘 버스를 타고 이동할 거라 이제 버스를 타러 정류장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천천히 걸으면 더 잘 보이는 법. 오늘 금오도의 진가를 발견하기 위해 뚜벅이 여행을 선택했는데요. 타이밍도 좋게 딱 만난 섬마을 버스.
와, 감사합니다. 네. 학동이요. 아, 이제 버스를 드디어 탔고요. 그리고 버스 안에 사람들도 계시는데 경치가 와, 진짜 완전 좋아요.
여기서부터 학동까지는 한 십여 분 정도 걸린다고 하고요.
섬마을이 자아내는 아기자기한 풍경과 탁 트인 바닷길을 달리는 금오도 버스 여행. 금오도를 유명하게 한 건 트레킹 때문인데요. 버스가 서는 어느 곳에서든 트레킹 코스에 오를 수 있습니다.
금오도는 이 총 트레킹 코스가 다섯 개가 있어서 일 코스부터 오 코스까지 취향에 따라서 여행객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지금 기사님이 내려주고 가신 곳은 이렇게 바닷가로 내려가는 입구가 있는 곳입니다. 지금 이곳이 학동마을인데, 자, 이 길을 따라서 내려가면 아름다운 바다가 펼쳐지는 장면입니다. 와, 보기만 해도 엄청 시원하고 오늘따라 또 날씨가 엄청 좋아서 오늘 코스가 좀 더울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그 형태가 학을 닮아 이름 붙여졌다는 학동마을. 작은 포구를 소박하게 품고 있는 어촌 마을입니다. 이곳은 금오도 비렁길이라 불리는 트레킹 삼 코스와 사 코스 사이에 있는 마을입니다.
이 비렁길이라고 하는 게 어, 벼랑의 여수 사투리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벼랑을 따라서 굉장히 절경이라고 하는데 삼 코스가 조금 힘들긴 한데 그래도 가장 아름다운 경치가 유명한 곳이라고 합니다. 젊은 사람들은 이 삼 코스로 엄청 많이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오늘 삼 코스로 가볼게요.
금오도 비렁길 삼 코스는 다섯 개의 코스 중에서도 가장 극찬을 받는 곳이라는데요.
아, 여기가 이제 삼 코스 입구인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어, 벌써 입구부터 숲길이 울창하게 만들어져 있어서 그렇게 덥지 않게 걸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같은 뚜벅이 여행자들한테는 이 비렁길 코스 코스마다 펼쳐지는 이런 비경도 볼 수 있고, 그리고 이렇게 완만한 트레킹 길을 걸으면서 자연의 경치를 즐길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야.
비렁길은 과거 주민들이 땔감과 미역 등을 나르기 위해 직접 돌을 쌓아 만든 삶의 길인데요. 지금은 남해안을 대표하는 유명 트레킹길이 되었습니다.
와, 여기 보세요. 어, 이렇게 나무 사이로 햇살이 비추는 이런 반짝반짝한 이런 모습도 너무 예쁘죠. 이 공기도 좋고 기분도 너무 좋고 계속해서 걸어볼게요.
각 구간을 걸으며 비렁길이 품은 독특한 풍광과 생태를 만끽할 수 있어 각광을 받는데요. 또 하나, 걷다가 이렇게 탁 트인 바다를 만나는 것이 가장 큰 매력입니다.
걷기 시작한 지 약 십 분이나 지났을까? 비렁길 삼 코스의 첫 번째 포인트, 비렁다리에 다다랐습니다.
와, 아래쪽에 바다가 완전 한눈에 보이는 게 진짜 인증샷 명소이기도 한데요. 어, 저는 약간 심장 떨려가지고 이렇게 가까이 가기가 무섭기도 한 것 같아요. 와, 보이시나요? 이렇게 인증샷 이렇게 찍고 <laughs> 와, 이곳을 건너는, 으아, 너무 무서운데요? 이곳을 건너는 분들은 하, 특별한 경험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절벽 사이를 잇는 비렁다리는 아찔한 스릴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자연의 숨결이 그대로 남아있는 아름다운 길. 빼곡한 동백나무와 울창한 숲은 그야말로 힐링의 명소입니다.
자, 여기는 드디어 이 비렁길 삼 코스의 매봉전망대, 어, 데크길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저쪽 위가 지금 전망대인데요. 이 전망대를 향해서 이렇게 생긴 데크길을 제가 쭉 따라서 걸으면 되고요. 지금 제 왼편에는 완전 에메랄드빛 바다가 한눈에 보일 수 있게끔 펼쳐져 있어요.
비렁길 삼 코스의 하이라이트, 매봉 전망대. 수직 절벽 위에서 바라보는 다도해의 절경은 감탄을 자아냅니다. 해안 절벽을 끼고 트레킹하는 그 아찔함과 푸르게 반짝이는 바다를 바라볼 수 있다는 것이 금오도 비렁길에 오르는 까닭입니다. 바람과 파도, 그 오랜 시간의 이야기가 여수의 섬마다 고요히 스며 있습니다. 이렇게 섬은 저마다 고유한 문화와 전통, 생태를 간직한 채 우리에게 쉼과 여유를 선사하는 보물 같은 곳인데요. 여수의 반짝이는 삼백육십오 개의 섬들. 이제 그 숨은 가치를 발견할 때입니다.